안녕하세요. 저는 챗봇을 통한 화장품 추천 및 테스트 앱 발표를 맡은 코스모스 팀의 팀장 김성률입니다. 먼저 작품에 대한 배경입니다. 요즘 사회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외모를 관리하는 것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 그에 따라 다양한 화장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자신이 원하는 메이크업을 위해 매년 수많은 화장품을 새로 구매하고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매번 화장품을 구매해서 시도해보는 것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점을 주목했습니다. 사용자에게 적합한 화장품을 추천해주고 그 화장품으로 화장된 모습을 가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면 자신에게 맞는 화장품을 찾거나 화장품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작품은 크게 앱과 서버 파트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서버 내부에는 챗봇과 화장품 데이터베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챗봇은 챗GPT API를 사용하여 개발하였고 프롬프트 기능을 이용해서 챗GPT에게 화장품 관련 대답이 나오도록 학습을 시켜주었습니다. 화장품 데이터베이스는 올리브영 웹사이트에서 한 화장품당 약 2,000개 이상의 리뷰를 크롤링하고 특징들을 추출하여 만들었습니다. 앱에는 화장기법 알고리즘과 영상을 보여주는 카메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글의 ML 키트를 이용해서 얼굴을 인식하고 화장을 입힐 영역을 추출하여 화장품별로 화장할 부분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그 후 챗봇으로부터 받은 RGB 값을 화장할 부위에 입혀 실시간 영상을 통해 보여줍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요구사항을 입력하면 그 입력이 서버와 통신하여 챗봇에 들어가게 되고 챗봇은 화장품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그에 맞는 화장품을 추출하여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사용자는 채팅창을 통해 그 화장품의 정보를 알 수 있고 화장된 모습을 카메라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앱을 실행시키면 전면 카메라로 보이는 모습과 채팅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앱은 립스틱과 블러셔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고 립스틱부터 화장해 보겠습니다. 챗봇은 처음에 어떤 화장품을 추천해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여기에 립스틱을 추천해줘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챗봇은 정확한 화장품 추천을 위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화장품의 색상, 퍼스널 컬러, 지속력, 발색력 등의 정보들을 물어보게 됩니다. 빨간 쿨 톤으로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챗봇이 빨간색 쿨 톤에 맞는 화장품 한 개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화장품 색 이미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 화장품으로 화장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중간에 보이는 첫 번째 버튼은 풀 립 방식으로 입술 전체를 골고루 바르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버튼은 그라데이션 방식으로 안쪽을 진하게 바르고 바깥으로 갈수록 연하게 바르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광택이 보이도록 했습니다. 연하게 화장해줘를 입력하면 챗봇은 연하게 화장해드릴게요 라는 답변과 함께 이전 모습보다 조금 더 연하게 화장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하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 립스틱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거를 입력하여 또 다른 빨간색 쿨 톤에 해당하는 립스틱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러셔를 화장해 보겠습니다. 블러셔 추천해줘 라고 입력하면 챗봇은 추가적인 설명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겨울 쿨 핑크빛으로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챗봇이 다음과 같은 블러셔를 추천해 주었고 이미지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러셔만 보이게 하고 싶다면 립스틱 지워줘를 입력하여 지울 수 있습니다. 블러셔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장품이 마음에 들었다면 화장품 이미지 옆에 있는 링크 이미지를 클릭하여 이 화장품의 구매 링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소비자들에게는 직접 화장품을 발라보며 확인해야 하는 수고를 덜어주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기업들에게는 사용자로부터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앞으로의 화장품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챗봇을 통한 화장품 추천 및 테스트 앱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